여기는 지금 미륵사지입니다. 저 백제의 상징입니다. 익산, 백제의 고장이죠. 무왕이 어릴 때는 서동이라고 불렸어요. 서동요의 그 서자를 마라고 해석하신 분은 이제 양주동 박사님이십니다. 땅에서 나오는 그 뿌리 작물, 요걸 갖다가 다 서라고 합니다. 서류라고 하죠. 마, 감자, 고구마 같은 것들이 다 서류입니다. 익산에서 지금 새로운 품종의 고구마를 재배하고 있는 농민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떤 고구마 품종인지 저와 함께 같이 확인하러 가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이거 고구마 밭인데 땅이 굉장히 진해요.
예전에 논이었는데 저희가 물매를 잡아서 밭으로 좀 만들었죠.
예. 이 품종이 뭡니까? 예.
이게 호풍미라는 품종인데요. 이게 국내에서 이제 농촌진흥청에서 이거를 품종을 만든 거예요. 국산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됐죠?
예, 이게 작년부터 해가지고 보급을 시작을 했을 거예요.
작년 보고 베니 하루카보다 낫습니까?
네네네. 베니오 하루카보다 지금 먹기에는 당도가 훨씬 높고, 호박하고 일반 고구마하고 장점만 야를 국산화시켜서 만든 거거든요. 이게 지금 아주 붐을 일으키고 있어요.
베니 하루카라는 품종이 크게 번져 있어요.
네.
그게 사실 맛있기도 해요. 부드럽고 입안에 단맛이, 그리고 고구마 풍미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근데 그게 일본 거야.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일본 거야. 그래서 그게 늘 속상했거든요.
예,
농산물 경쟁이라는 게 품종 경쟁의 한 역할을 하거든요.
네.
우리는 항상 일본 품종을 가져와서 많이 심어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만들어진 품종들이 국내에 들어와서 크게 번지는 것으로 이렇게 농가에 그렇게 크게 이득이 안 되는 일이 발생을 해요. 베니 하루카 항상 이렇게 위에 있었거든요. 그게 이제 지금 뒤집어지고 있는 거지. 그 고구마 독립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얘는 땅 타작을 많이 안 받아요.
땅 타작을 안 받는다라는 이야기, 땅의 토질에 따라서 이게 되고 안 되고 하죠.
네네네. 네네.
베니 하루카에 맞는 토질이 있죠.
맞아요. 네.
예.
베니하루카는 일단 모래가 많이 섞여야지만, 얘는 이제 모래가 이만큼 덜 섞여도 또 물이 그렇게 잘 빠지지 않아도 얘는 어느 정도의 이 수확량을 얘는 갖고 있어서.
예. 예, 예. 아, 이 고구마가 물이 많은 거, 이 좀 점질이 많은 땅은 좀 힘들어요. 그런데 그게 버틴다.
네네.
그 혁명적인 일인데.
네,
우리는 보통 꿀고구마, 호박고구마, 밤고구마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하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그런 식의 기억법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네.
이게 내가 어떤 고구마를 먹는지 잘 정확하게 이게 파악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호풍미로 기억을 해야 돼요.
네.
그 앞에 익산까지 붙여가지고 익산 호풍미, 예, 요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그게 맛있는 고구마야 하는 것으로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네. <laughs>
고구마를 밭에서 수확하고 왔습니다. 이게 여기는 뭐 하는 데입니까?
여기는 이제 다 고구마 이제 수확한 거를 여기다 집하를 해가지고 제습을 먼저 하루 정도를 시켜가지고, 아니면은 그거를 캐온 대로 그대로 넣어버리면은 껍질이 많이 손상되고 까져요.
예.
그래서 제습실에서 하루 정도 이제 제습을 시킨 다음에 여기서 세척해가지고 선별해가지고 여기서 포장해서 출고시키는 데예요, 여기가.
그 햄버거 프랜차이즈에서 이거 익산 고구마 가져가서 만들잖아요. 그 회사가 그 현지화를 굉장히 중시하는 회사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마 이 고구마 올해 재미를 봤으니까 내년에는 아마 이 호풍미를 가지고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네, 네. 안 그래도 얘기했더니 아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이거는 그 제과점이 아니라 여기는 그냥 뭐 공장이에요, 공장.
했어. 네네네.
근데 조그만해요.
네.
예, 조그만한데 이걸 해습 공장으로.
네네.
대단하십니다. 아, 이거 <laughs> 대단. 고구마 빵. 고구마 모양의 빵입니다.
오늘 지금 나온 거예요.
지금 나온 겁니까?
네네. 고구마 안 넣었죠.
딴 맛을 따로 안 넣었죠?
네. 고구마 그대로 해서 저희가 사용.
그냥 고구마 단맛이 달다.
네네네.
이거 어떻게 만듭니까?
이제 고구마를 세척을 해서 이제 저희가 깎아요. 깨끗하게. 고구마에 눈이 많잖아요. 그거를 일단 싹 벗기다 보면은 3분의 1이 나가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싹 벗긴 다음에 저희가 이제 시루에다 고구마를 찝니다. 쪄서 이제 저희가 고구마를 익은 거를 가지고 갈아서 이 고구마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속을 만드는 거예요. 찹쌀가루를 같이 이제 타피오카 전분이나 우유나 계란이나 같이 혼합을 해서 반죽을 한 다음에 저희 이제 성형기에서 반죽을 넣고 고구마를 넣고 해서 모양만 동그랗게 잡아내려서 일부러 저희가 손으로 다 수작업을 해서 고구마 모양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자색 고구마를 가루 만들어서 그 가루까지 묻혀서 근데 오븐에서 구워내기 때문에 바삭하고 쫄깃하고 이런 맛을 낼 수 있죠.
지역 경제가 많이 망가졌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그러면서 다시 지역을 경제 활성화하기 위해서 바깥에서 뭔가 자원을 가져와야 되는 거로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그 전략은 그렇게 좋지가 않고요. 내부에 있는 자원으로 우리 안에서 뭔가를 만들어서 외지인들이 오게 만들고 지역의 그 사람들이 그 일에 종사를 하게 되면서 돈벌이가 되게 하고 이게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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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부분이 약간 이렇게 좀 힘을 잃고 있어요. 요 조그만한 가게거든요. 이 작은 가게가 성공을 하게 되면 이 익산 전체에 사실 큰 힘이 될 수 있다라는 것 좀 이제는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김치 연구소인데 고구마 순 가지고 김치를 담굽니까? 고구마 줄기라 그러죠, 보통.
김치 백과사전을 보면은 고구마 줄기김치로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예. 줄기. 저는 어릴 때 이 고구마를 어머니가 시장 가서 오면 굉장히 싫어했어요. 껍질 벗겨야 되잖아요. 껍질. 이게 좀 삭힌 겁니까?
아니에요. 겉절이 같은 김치.
겉절이 같은 거.
근데 이제 지금 고구마 수확철이잖아요. 그래서 고구마로 영양이 다 가기 때문에 좀 질겨요.
그쪽 밑에 다 뺏기는 거야.
그래서 7월에 담아 먹는 고구마 줄기김치는 생으로 그냥 절여서 껍질 벗겨서 담아도 맛있어요.
네.
연하고. 근데 지금 담아 먹는 김치는 좀 억세고 맛이 사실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살짝 비빔밥인데요.
살짝 데쳐서 이거는 또
고구마, 그 다음에 고구마 잎, 고구마 줄기 하나도 버릴 것 없이 비빔밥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거는
아란친인데요.
이 안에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고구마만 들어있어요. 그리고 치즈 좀 넣었어요. 고구마로 소스를 만들었어요. 예.
이게 아주 매력적입니다.
예.
이게 뭔가 고구마 맛 때문인지 토속적인 냄새도 있으면서, 그렇죠?
예. 서양적인 맛도 예, 있고.
예, 서양 음식 같기도 하고 막 이러거든요. 이제 고구마가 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고 더 맛있는 음식으로 익산에서, 이 일이 좀 시작되어서 좀 널리 널리 번져나갔으면 합니다.
예.
그리고 이 고구마 음식이 이제 익산 음식으로 딱 자리를 잡으면 찾아오시는 분들이 이제 고구마 음식을 찾게 되고요.
거듭나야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익산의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고 이럴 겁니다.
그렇죠.
고구마는 1700년대 우리 땅에 들어온 작물입니다. 쌀, 보리가 없으니까 그걸 먹기 위해서 고구마를 심었습니다. 고구마는 우리한테는 가난한 시절의 음식으로 머릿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익산에서는 이제 그냥 맛있는 음식으로 고구마를 새롭게 지금 해석을 해내고 있습니다. 익산에 오시면 이 고구마 음식 한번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익산이 맛있습니다.